오늘은 처음 해보는 캐릭터를 해보려고 해요. 세나인데 진짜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나?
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적을 관통하는 그림자를 발사하여 둔화시킵니다. 안개를 방출, 망령이 됩니다. 이게 공격 그건가?
타협할 거라면 총을 왜 들었겠어? 불만은 두 개로 준비해놔. 각각 한 발씩 쏴줄 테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씨, 뭐야.
퍼스트 블러드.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 움직이지.
아, 이게 묶는 거구나, W가.
이것 어둠의 힘에 쫓기는 건가? 내가 해줄.
너 어떻게 쏘는 거야 도대체? 쏴줘. 아, 잘 모르겠다.
심장은 여전히 절대 예전 같지 않아.
어이, 야야야야야야.
다시 생각해.
집에 갈게요. 죄송해요. 이렇게 무서운 거야, 애들이.
불의 길 결속된
아, 집에 갈걸! 젠장. 뭐 사야 되지? 주차템을 갈까?
삶은 날 놓아주질 않는군.
이거 갈까? 스틱을 갈게요. 아씨.
손에 더 많은 피를 묻힐수록 씻어내기 힘들지.
아, 왜 안 맞아?
마병들의 거대한 비명에 목소리가 묻히는 고통의 주인은 내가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아이, 안 되네. 늦어버렸어요.
정말이야, 높은 꼴투성이고.
나도 집에 갈 걸 그랬나?
랜턴을 벗어나니 지옥이 날 따라오지.
아, 진짜 왜 안 써지는 거야, 이거? 추가 안 써져.
지하우주를 벗어나니 정말 좋은데?
아, 왜 이렇게 잘 피하는 거야, 그리고 쟤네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써지네? 그래서 잘. 뭐지?
빛이 가장 어둠에 갇힌 이들이야.
나도, 나도. 아, 이거 우리 팀에 왔으면 우리 팀한테.
내가 짊어지던 두려움을 비해 이 총은 무겁지 않아.
아이씨. 회복 줄게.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면 뭐해.
얘들아, 어이. 어떻게 쓰는 거지?
삶에는 죽음이.
아이씨, 뭐냐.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어휴, <clears throat> 헷갈린다.
루시아는 날 잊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했을 뿐이야. 고마워.
아씨, 제발 맞춰라.
그럼
나에게 기대가 0인
분노의 마지막 춤.
원딜이야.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 빛에서 배울 수 있어. 나의 스승들과 그들의 가르침을 아직도 기억해.
<clears throat> 가라는 대로 갈게, 얘들아. 나 이 템은 몰라가지고. Q를 쓰다가 날 쫓아내게 쓰는 거야. 오케이.
인생은 참 즐거워.
좀 알 것 같아.
두 번째여도 말이야. 이 판을 이겨낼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원딜 멋있다!
말도 할 때.
뭐야 이거? 원딜 각성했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내가
저런 쉽게도 가라앉았군요.
아! 아! 드롤이잖아. 징수의 총이라는 걸 가도 좋을까 얘가? 이걸 가볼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매일 살아남기 위해 싸웠지. 오늘이라고 다를 거 있겠어?
아니, 아니 이게 어디까지 나간지 알아야지 내가 쓰지 않았어?
모두 쓸어버려.
훨씬 나갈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은 생명의 이끌.
아이고.
고가의 경계를 빠져나와 직접 공부하는 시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전구역 확보 중.
갑자기 이렇게 딜해도 되나요?
널 애도하겠다.
뭐지?
고향 섬에서 아주 멀리 왔지만 여전히 내 머리카락에서 소금기가 느껴져. 아니면 무덤의 공기인 걸까?
근데 이거 할 바엔 좀 애쉬가 낫지 않나 싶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장례식은 아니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모두를 구할 거야. 산자, 죽은 자.
뭐야, 제가 가짜였어? 뭐야. 살벌하네.
내 훈련 내용이 잡담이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제압되었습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다들 알아서 해주셔서 밥 숟가락만 얹었네.
과거는 파도와 같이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잡아, 잡아, 잡아! 아, 까비.
이제 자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
죽기만 한 건 다행으로 알아.
아이고, 좀만 천천히 들어가시지. 잡아줄 텐데. 진수의 총이 더 좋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은 뭐 폐관 수련이야? 어? 이기고 있네?
모든 게 사라졌던 때에 사랑만 남아있었지.
어디로 갈까요?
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 난 내가 맞서 싸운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실상 도망자였지.
이거 먹을게요, 제가.
저에서 고통이 느껴져. 폭풍을 넘어
학살 중입니다.
사양 죽음의 상처를 남기지. 그럼 그렇지. 네 잘못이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내가 죽였네요. 죄송해요.
죽은 자를 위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원딜한테 다 주고 싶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걸 먹어도 될까?
제압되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지.
집에 좀 갔다 좀 오자. 아, 이제 먹을 거 아니야.
그 괴물.
제압되어
아! 멍청이. 뒤로 그냥 갈걸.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멍청이.
표정을 확인.
얘들아, 바론을 제대로 숨겨라. 라고 뒤늦게 말하는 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사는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아,
다시 태어난다. 아직 나 맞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결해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뒤처졌어?
얘들아, 죽지 마.
그럼 비명을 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괜히 있다. 뒤졌다.
파괴의 축복으로.
얘 잡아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Yes.
평생을 잔인하게
오.
더블 킬.
쫓아다닌 바로 그 사람.
잘했어요, 형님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잡아주세요. 아, 바로는 다 세긴 세다.
정말 생각나 내 저주. 생명을 치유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요. 아, 죽은 거구나, 우리가.
네 여왕을 섬겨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직도 악몽이 기억나. 이제 꿈을 꾸고 싶어.
요. 잠깐, 쟤네 도와줄까?
이야기는 나부터 상대해야 할 거야.
예?
감시자의 도.
이렇게 회복템을 사면 어떨까? 안 무섭나? 그냥 이거 살게요. 내가 사고 싶으니까.
타협할 거라면 총을 왜 들었겠어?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 움직이지. 어둠의 편히 쉬.
야, 피 좀 줄게. 주려고 했.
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만 절대 예전 같진 않겠지.
아, 들어갈까? 아, 들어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놈은
빗나가지 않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어요, 우리.
랜턴을 벗어나
오갓! 내가 회복을 줄게, 회복을 줄게, 회복을 줄게.
제한적 벗어나 정해져.
아, 우리가 집에 못 가게 하면 이득인 건가?
빛이 가장 필요한 이것도 어둠의 빛이.
바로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asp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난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짊어졌다는
응?
지금 무겁지 않아.
나왔어? 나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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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강타 없어, 강타 없어, 강타 없어. 없잖아. Yes! 세나, 정글일지도.
아무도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쉽다는 사람은 벌써 죽었지.
세나 캐리하는 중. 아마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브라.
거품 터지게 마련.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고.
갈 거야? 그건 좀 아니지 않나? 그렇게 미친 듯이 달려가는 건? 가면 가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
내가 용서해.
오, 예, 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이길 수밖에 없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미친놈이 왜 나한테만 와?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
승리!
승리 모먼트.